늦었나봐. 아니다! 안 늦었다. 얘부터 기사를 먼저 뽑시다. 딱 맞네, 돈이. 자, 노동자가 하나, 여기 지금 둘이 오고 있고, 지금 돈이 모인다고 하면 투석기를 먼저 해야 되나? 내가 준 돈이 없지. <laughs> 와, 너무 모자른다, 이 돈이. 이 돈이 너무 모자라. 여긴 돈이 안 벌리는 곳이에요, 전혀. 이건 상인 캠프 지나서 여기다가 땡겨주기 전에는 돈을 전혀 못 버는 곳이야. 여기네. 너무 멀다. 여기다 지으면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근데 돈이 하나도 없어. 돈 벌기 힘든데. 당나귀가 벌어온 걸로 기사를 만들어야겠다. 하나. 왜 하나밖에 안 돼? 돈은 이쪽에 있을 것 같아. 버프가 꺼질 때가 됐는데. 벌써부터 가면 쓴 아이들이 나오네. 강아지를 맨날 데려가는데. <laughs> 아, 궁수버프. 109네요, 109. 여기서 돈을 벌려면 사냥터를 넓혀줘야 돼요. 여기까지는 안 되네요. 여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 둡시다.
이리 와, 백구야. 여긴 시간이 필요한 곳이야. 동전 하나 남았어. 나무 하는 걸 보고 가자, 우리. 이 사람들 달리면 얼마나 좋겠어? 건설자가 너무 모자르다. 왜 대중이 없어, 나무 하는데. 순서대로 하든가. 이건 왜 안 해? 이걸 먼저 베야 뒷배경이 사라질 거 아니야. 하지마, 가, 빨리. 내가 일 시켜줄게. 빨리 달려와. 아, 사냥 잘 된다. 투석기라도 하나 있어야겠어요. 사람도 모자란데 투석기라도 있어야지. 그러면 또 노동자도 모자르잖아. 투석기는 건설자가 옆에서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. 기다려봐. 하나 더 없어? 하나 더 없니? 인부? 아, 여기 돈이 전혀 안 벌려. 이렇게 출발시켜야 되는구나. 자, 한 사람 오고 있어. 그러면 한 사람을 공수를 만듭시다. 온대요, 온대. 일로 하나 가고 있어. 두 사람이 들고 가고 있죠. 여긴 한 사람. 아, 사냥이 답이야. 사냥이 답이라고. 뒤에 오고 있어? 그래, 알았어. 투석기가 가고 있으니까 막을 수 있을 거야.
아, 우리 상인. 아, 죽을 뻔. 위키에는 상인이 안 죽는다고 돼 있었는데. 오, 파란색 방패야. 파란색 방패. 그렇게 되면 또 궁수가 모자르겠죠. 여기 약간 넓혀야 돼요. 상인 캠프 넘어가서 여기 다리도 애들이 안 건너고 올라가야 돼. 여긴 포탈이라. 빨리 빨리. 얘들아 빨리. 여기 돌벽까지 해야 돼. 슬금슬금 걸어오잖아. 반대편 애들이 오는 것 같은데. 방금 뜨기도 하는구나. 얘는 지구력? 지구력이 좋은 애 같아요. 오래 뛰어. 자, 꺼지기 전에. 가자, 백구야. 에임이 똥망이야. <laughs> 아, 나 집, 아, 맞아. 벽 세우러 가야지. 아, 미쳤나봐. 지금 임시벽 하나 세워놓고. 일로 왜 왔어, 니네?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해졌는데 큰일 났네.
바로 옆에 서 있으면서 뭐 하는 거야? 어디 뒤에가 와? 여긴 안 와? 백구야, 일로 와봐. 어? 어디가 오니, 백구야? 여기도 와? 괜찮아, 여기는. 우리 벽 버프도 해놨고. 됐어, 됐어. 이걸로 농사를 지읍시다. 아, 지금 두 사람이 오고 있죠? 또 불러야 돼. 일로 와. <clears throat> 백구야, 네가 제일 위험해. 이리 와. 기사님이 오셨어. 아, 어떻게 될지 모르죠. 은행장! 은행장! 아니, 근데 얘 당나귀 저녁에 보내면 안 되는데. 아, 그래. 저쪽에 가면 돈 벌었을 거예요.
얘네 여기 사냥 안 하게 생겼어. 자, 기사님께 쉴드를 드리고. 더 안 드시네. 이런. 블러드문이야. 이거 끝나면 저쪽 아예 밀어버립시다. 지금 여기 궁수가 한 명밖에 없어? 저길 밀어버리면 그 뒤에 부랑자 캠프가 있어요. 할만해, 할만해. 백구야, 어디 오니? 백구야? 어느 쪽 갈까? 저쪽? 그래, 이리 와. 저쪽 내가 벽을 업그레이드 해놨어. 우리 농사도 지어야 돼. 지금 한 명 갔지. 아휴, 바로, 바로 밑이라. 아이고, 이런. 제발! 자, 이제 농사 버프를 키러 갑시다. 농사를 할 거니까 이게 작물이 빨리 자라는 건지 저쪽이 항구니까 뭐 여기는 야생마 하나 있고 불황자 캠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바위산 아닐까요? 가자. 포탈이 하나 더 있네. 아, 이쪽이 포탈 이게 처음이구나. 그럼 잠깐, 이거 갖고 갈 수 있니 내가? 누구신지 모르지만. 에헤, 발리스타구나. 이 사람 오기 전에 죽을 수 있으니까 데려갑시다. 꼭 기모노 입은 사람 같이 생겼어. 문을 다 열어놓고 녹화를 하니까 거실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소리가 다 들어가죠. 잠깐만요. 오늘은 공부하러 안 가? 자, 농사 버플 다 켰으니까 농부들을 만들어야 돼요. 해가 지고 있어. 풀 먹고 달립시다. 포탈 바로 뒤에 그거였죠? 괜히 뺏길까? 이거 나무 두 개 깐다고 여기 토끼풀이 자랄래나 모르겠네. 여기 금방 지나가야 돼. 살짝만. 퇴근한 거 봐. 이거에 궁수 좀 더 만듭시다. 자, 당나귀 씨. 동그라미 하나.
그 거인 그리드를 발리스타로 막아야 하는데 이 사람이 사섬에서는 필수겠구나. 그러고 보니 그러네요. 발리스타 이 엔피씨가 그러네. 돈 있을 때마다 왔다 갔다 합시다. 오로지 이거 하나에 버텨서 여길 클리어해야 되네. 아니, 이 사람이 아직도 안 내렸어. <laughs> 내리세요. 흔들면 막 내린다던데. 안 내려. 그러다가 저 숲에서 내리려고. 저쪽에도 불황자가 있는데 조금씩 저금을 해놔야지. 모자르고요. 여기 궁수가 하나밖에 없을걸요? 궁수 어디 갔니? 아예 없니? 저쪽에서 와? 저쪽 괜찮을 거야. 이쪽을 막고.